오늘을 감사하게 만드는 말씀. 시편 백십팔 장 이십사 절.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오늘은 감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감사라는 단어는 익숙하지만 막상 감사하며 산다는 건 쉽지가 않다. 감사보다는 불평이 먼저 나오고 기쁨보다는 비교가 앞설 때가 많다. 하지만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은 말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라. 그 한 문장이 모든 걸 바꾼다. 하루라는 시간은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정하신 것이다. 우리가 깨어 숨쉬는 지금 이 순간이 그분이 허락하신 오늘이다. 그래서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 존재의 반응이다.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하다. 그게 오늘 우리가 다시 시작해야 할 감사다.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시선이다. 돈이 많을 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있는 만큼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는 것이다. 모든 게 잘 될 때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심에 감사하는 것이다. 감사는 문제가 사라져서 생기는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본 눈이 열릴 때 생긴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감사를 잃어버린다. 불평은 더 쉽게 나오고 감사는 점점 입 밖으로 사라진다. 비교는 빠르고 감탄은 느려진다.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한다. 감사를 잃는 순간 삶의 기쁨도 함께 사라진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다. 감사는 믿음의 고백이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심을 인정하는 행위다. 하루를 돌아보면 감사할 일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감사는 늘 그 자리에 있다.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 햇빛이 내 방 창문에 닿는다는 것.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오늘 나를 위해 정하신 선물이다. 감사는 훈련이다. 감정이 아니라 결단이다. 그래서 감사는 연습해야 한다. 하루의 시작에 이렇게 말해보라. 하나님, 오늘도 숨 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하다. 이 문장은 마음의 방향을 바꾼다. 불안한 하루를 감사의 하루로 바꾼다. 감사는 마음을 지키는 방패다. 감사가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문제가 커져도 시선이 달라진다. 감사는 두려움보다 크다. 감사를 선택하는 사람은 하루를 다르게 산다. 같은 풍경 속에서도 기적을 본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하루를 약속하지 않으셨다. 하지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은 언제나 주셨다. 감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다시 만난다. 감사를 통해 잃었던 평안을 되찾는다. 감사하는 마음에는 기쁨이 자란다. 기쁨이 자라면 평안이 따라온다. 평안이 오면 하나님이 들려주신 목소리가 더 선명해진다. 감사는 결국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이다. 오늘 하루 감사를 잃어버렸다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라. 주님, 오늘이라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범해 보여도 이 하루가 기적임을 알게 하소서. 불평보다 감사를, 조급함보다 평안을 선택하게 하소서. 그 고백이 당신의 하루를 바꿀 것이다. 감사는 내일의 기쁨을 준비하는 씨앗이다. 감사하는 사랑의 마음에는 언제나 새 희망이 피어난다. 오늘 하루가 무거워도 이 말씀을 기억하라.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그날이 바로 오늘이다. 이 하루가 당신의 감사로 채워지길 바란다.